최근 튠페이스, 올리지오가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소프라노 티타늄, 브이로, 텐서마 등 다양한 장비가 많이 있습니다. 이들 리프팅 장비의 공통점은 리프팅이라기보다는 탄력 개선을 위한 tightening 장비라는 것인데요. 작용 원리에 따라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라이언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튠페이스, 올리지오, 써마지, 티타늄 리프팅 중 어떤 게 가장 좋은 리프팅인지 효과 비교 및 선택 기준을 총정리를 하겠습니다. 요즘은 리프팅 장비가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장 고가이면서 오랫동안 사랑받은 써마지 울쎄라를 비롯해서 최근 튠페이스, 올리지오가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소프라노 티타늄, 브이로, 텐서마 등 다양한 장비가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리프팅이 있기 때문에 환자들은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고 나에게 어떤 것이 효과적인지 비교가 어려운데요. 가장 대표적인 리프팅 장비들을 비교 분석하고 나에게 맞는 리프팅을 선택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테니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들 리프팅 장비의 공통점은 리프팅이라기보다는 탄력 개선을 위한 tightening 장비라는 것인데요. 작용 원리에 따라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튠페이스, 올리지오, 써마지와 같은 고주파 장비와 소프라노 티타늄 리프팅과 같은 다이오드 장비입니다. 첫 번째 먼저 튠페이스 악센트 프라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프팅 시술의 후발주자로 시작하였지만 좋은 효과와 적은 부작용으로 빠르게 인기를 얻은 리프팅입니다. 써마지나 올리지오와는 다른 원리의 unipolar 고주파 장비인데요. 40.68MHz라는 높은 주파수 영역대를 사용합니다. 주파수 영역만으로 본다면 써마지나 올리지오 등 다른 고주파 장비보다 훨씬 월등해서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튠페이스의 원리는 피부 속 물 분자 내 이온의 진동을 일으켜 열을 발생시키는 새로운 방식으로 다른 고주파 장비보다 효과적으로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튠페이스의 효과에는 피부 탄력 증가, 얼굴 윤곽 라인의 개선, 볼처짐 및 잔주름의 개선, 그리고 볼패임의 약간의 볼륨 증대 효과가 있습니다. 다른 고주파 장비와 차별되는 효과로는 V라인 및 이중턱 개선 효과, 지방세포 파괴로 볼륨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올리지오나 써마지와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은 피부 속 훨씬 깊게 작용하기 때문에 피부 라인을 정리하는 데 좀 더 효과적입니다. 장점으로는 다양한 효과도 있지만 통증이 없어서 마취연고를 바르지 않아도 되는데요. 또한 부작용의 가능성도 다른 리프팅 장비보다 월등히 적습니다. 단점은 의사 시술 테크닉에 따라 효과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는데요. 시술 후 만족감이 적은 분들이 간혹 있어서 약간의 호불호가 존재합니다.
제가 직접 튠페이스 시술을 받아봤는데요. 시술 전후의 사진입니다. 턱 라인이 개선되고 볼처짐의 탄력이 좋아진 게 보입니다. 두 번째, 써마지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탄력 리프팅 장비인데요. 고주파로 피부 진피를 히팅시켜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원리로 올리지오와 거의 비슷한 원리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써마지의 효과에는 피부 탄력 증가와 얼굴 윤곽 라인의 개선, 볼처짐, 잔주름 개선, 그리고 볼패임의 약간의 볼륨 증대 효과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효과의 방향은 같은 고주파 장비인 튠페이스나 올리지오와 큰 차이가 없지만 효과가 가장 강하고 지속력도 좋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많은 분들이 써마지와 올리지오의 차이점을 궁금해 하시는데요. 동일한 원리의 장비이기 때문에 이론적인 차이는 거의 없으나 실제로 사용했을 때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쿨링 시스템인데요. 써마지나 올리지오의 경우 단극성 고주파 장비로 샷을 쏠 때 열이 많이 발생하여 화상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피부 표면을 쿨링해주는 장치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올리지오의 경우 이러한 쿨링이 좀 더 강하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는 결국 피부에 전달되는 에너지가 줄어들게 되어 효과도 다소 감소하게 됩니다. 두 리프팅을 모두 경험하신 분들은 체감상 올리지오의 효과는 써마지의 한 7, 80% 정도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써마지의 장점은 누구보다 인정하는 명품 리프팅 장비로 가장 효과도 좋고 1년에 한 번만 하면 돼서 유지기간도 긴 편입니다. 단점이 있다면 높은 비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정품 팁의 가격 자체가 워낙에 높아서 시술 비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올리지오는 써마지의 카피 장비로 유명한 고주파 리프팅 장비입니다. 유명해진 이유는 생각보다 써마지에 근접한 효과에 비해 시술 가격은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올리지오의 효과 역시 비슷하게 탄력 증가와 윤곽 라인의 개선, 볼처짐, 잔주름 개선, 볼패임의 약간의 볼륨 증대 효과가 있습니다. 올리지오는 작용 원리가 써마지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시술 목적도 써마지와 거의 유사합니다. 효과도 괜찮고 써마지를 대체할 수 있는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얘기해드린 것처럼 기존의 써마지를 받으신 분들의 경우 효과나 유지력이 상대적으로 아쉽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리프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경험하며 시작할 수 있는 리프팅이기도 합니다. 소프라노 티타늄 리프팅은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탄력 리프팅 장비입니다. 755, 810, 1064 나노메타 세 가지 파장이 동시에 조사되어 강력한 에너지를 전달하여 피부 표면부터 깊은 층까지 열을 발생시키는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티타늄 리프팅의 효과로는 탄력 증가와 윤곽 라인의 개선, 볼처짐, 잔주름 개선과 약간의 화이트닝 효과도 있습니다. 깊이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써마지나 울쎄라 두 가지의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고 튠페이스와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다양하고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통증은 매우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가 즉각적인 만큼 유지 기간이 짧아서 1회 시술보다는 3에서 5회 시술하는 것을 추천드리다 보니 시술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설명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써마지가 가장 효과가 좋고 긴 유지 기간을 가지지만 시술 비용이 비싼 단점이 있고, 튠페이스는 통증도 없고 좀 더 피부 깊숙이 작용하여 윤곽을 개선시켜주는 효과도 있지만 시술자에 따른 효과 차이 및 효과에 대한 호불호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올리지오는 써마지의 카피 장비로 70-80% 정도의 효과를 내서 가성비가 나름 괜찮은 장비이며, 티타늄 리프팅은 즉각적인 효과는 좋지만 유지 기간이 짧은 단점이 있습니다. 적용하기 쉽게 풀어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탄력 개선을 위해 효과가 만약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써마지를 1년에 한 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유지 목적을 원하면 튠페이스나 티타늄 리프팅으로 보조적으로 추가 치료를 해주면 좋습니다. 두 번째, 효과도 어느 정도 있어야 하지만 통증이나 부작용이 적어야 한다. 그리고 피부가 좀 두껍거나 지방이 있어도 효과를 봤으면 한다. 이런 경우는 튠페이스를 1년에 3번 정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써마지가 하고 싶은데 비용이 부담이 된다. 그런 경우는 올리지오를 1년에 1에서 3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바로 수일 이내로 즉각적인 효과가 있어야 한다. 이런 경우는 티타늄 리프팅을 1년에 3에서 5회 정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인이 원하는 니즈를 잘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많은 종류의 리프팅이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알맞은 리프팅 시술을 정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의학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